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 일 목요일입니다. 코인키스입니다. 여덟 시 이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리플 가격은 음, 삼천칠백구십삼 원, 뭐 거래량이 썩 나쁘진 않은 상태에서 이 미니 가격 따지기를 또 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전반적으로, 전반적으로, 어, 뭐 이렇게 뭐 나쁘다고 할 수 없는 음, 그런 분위기인데 또 이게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겠다. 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트럼프가 암호화폐에 진심인지 아닌지는 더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좀 하나하나 빌드업이 돼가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트럼프 차남이 또 뭐 이렇게, 어, 에스엔에스 놀이를 하고 있네요. 보십시오. 에릭 트럼프 차남이 지금은 비트코인을 매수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한다. Feels like a great time to enter Bitcoin. 근데 이분은 예전에, 예전에가 아니라 어제 In my opinion, it's a great time to add Ethereum. You can thank me later. 지금은 이더리움을 매수하기 좋은 때다. 나중에 고맙다고, 나한테 고맙다고 해도 돼. 이더리움을 먼저 딱 이야기를 하더니 또 이틀 뒤에는 비트코인도 이야기하고. 그래서 뭐 이렇게 패턴이라면 이더리움, 그 다음에 비트코인, 그 다음에 XRP. 근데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달리 뭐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뭐, 뭐 가능성이 없진 않으니까요. 만약에 그런 패턴으로 또 yeah, feels like a great time to enter XRP 또 이런 아마 저런 에스엔에스가 뜨면 뭐 상상만 해본다면 비트코인 리플은 가만히 있지만, 아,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가만히 있지만 리플은 저거에 반응할 겁니다. 왜냐하면 리플은 워낙 커뮤니티가 활성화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되게 재밌는 친구군. <laughs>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뭐 저 개인적으로는 뭐 이렇게 단순히 어떤 이슈몰이 또는 가벼운 에스엔에스로 가격이 이렇게 올라가거나 뭐 그렇게 되는 거는 뭐 가격이야 뭐 오르면야 좋겠지만 서도 그래도 한편으로는 어떤 더 좋은, 어, 좀 호재로 인해서 아니면 더 좋은 분위기로 인해서 오르는 것이 더 바람직한 건 사실이죠. 있는 그대로 말, 말씀드렸고, XRP whales did not care about the forty percent drop and bought more. 리플, 어, 고래들은, 어, 최근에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drop 그리고 더 많이 샀다. 그러니까 오늘 제가 오전에 말씀드렸던 그 익명 고래 이동, 그것을 지금 이렇게 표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Bitcoin Year Cycle. 이건 제가 어제 한번 보여드린 기억이 있는 것으로 기억이 나는데, 예, 지금 빨간색이 아, 이렇게 안 좋았을 때고, 그 다음에 초록색이 좋았을 때인데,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육 년이죠. 그러니까 내년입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아, 좋을 것이다.
라고 뭐 이런 이 통계로 봤을 때 저는 이런 것은 눈여겨, 눈여겨볼 만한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어떤, 어, 사이클이 주기가 있다는 뜻이거든요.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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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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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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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오 년은 좋을 것이다. 이제 이월밖에 지나지 않았고, 어, 늘 말씀드리지만 큰 것을 큰 그림을 볼 줄 알아야지 이 디테일한 것들을 너무 지-, 디테일한 것들을 어떤 잔파도에 너무 휩쓸리면 뭐 그것은 좋은 어떤 투자 감각은 아니다. 뭐 그렇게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반감기. 반감기가 있은 다음부터는 어느 정도 올랐는지에 대한 건데, 어, 자, 이천십육 년에 이천십육 년 칠월 구일 반감기가 있었고, 반감기가 있은 이후 오백이십육 일 후에 사이클 정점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 년마다 한 번씩 반감기니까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일에 반감기가 된 후에 오백사십팔 일이 지난 후에 사이클 피크가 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죠. 작년, 작년 사월 십구일, 네, 반감기가 된 다음에 또 사이클 피크가 왔다. 그래서 만약에 이 패턴이 맞다면, 어, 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정도의 사이클의 정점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어, 잔파도에 휩쓸리지 않고 있다 싶다면 차라리 이걸 보고 기다리는 것이 차라리 나을지도 모르겠다. 그러나 지금 이제 이월, 오늘 며칠인가? 이월 육일밖에 안 됐는데 뭐 시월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 힘들죠. 네, 그러나 뭐 시월에 정점이 올 가능성이 있다는 뜻이지 뭐 그 전에는 뭐 가만히 있는다 뭐 그런 뜻은 절대 <laughs> 아니니까, 어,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양한 유의미한 지표들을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려 봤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가격 따지기 수준으로 다시 네, 끌어 올라올 때까지 여러분께서는 잘 인내하고 또 버티시고, 그리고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제가 버틴다고 이야기하니까 제가 버티라고 <laughs> 여러분이 언제부터 제 말씀 잘 들었다고 뭐 제가 여러분께 어떻게 이리라 저리라 하겠습니까? 그렇다는 이야기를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것이지 다른 뜻은 없다는 거. 네, 이렇게 말하고 싶지도 않네요. 뭐 그렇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인 지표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테더의 dominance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테더의 dominance는 가격과 반비례하게 움직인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지금 추세가 지금 이렇게 된 건 사실이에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이렇게 좀 살짝 내려오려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볼린저 밴드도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살짝 꺾이려고 하는 느낌이 살짝은 있어요. 네, 어떻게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겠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의 아, 기술적인 위치도 지금 turnaround 하려고 하긴 해요. 네, 이제 이, 이런 느낌이라면 아, 뭐 주말간 그러니까 뭐 토요일 전후쯤에 골든 크로스가 형성이 돼서 이렇게 다시, 어, 불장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기술적으로는 뭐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이따가 제가 밤 열 시쯤에 라이브 방송을 제가 할 수 있다면 그때 또 제가 더 상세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리플의 이 맥디 차트는 완전히 붙어 있어서 조금 파악하기가 쉽지 않겠다. 뭐 아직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늘 말씀드리지만 시간이 필요하다는 말은 나중에 turnaround가 돼서 다시 오르기 시작할 때 그때 움직이려고 하지 마시고 그 전에 움직여야 되는데, 그 전에 움직이기는 좀 겁이 나니까 쉽지 않고, 그리고 이제 올라가고 나서 또 손대기도 뭐하고, 그래서 투자가 이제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이 최종적인 여러분만의 판단을 잘 하, 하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직까지도 네, 핑크빛이네요. 핑크빛이라기보다는 선홍빛이죠. 그런 것들. 우리 공포탐욕 지수까지 한번 볼까요? 지금 공포탐욕 지수 네, 보여주시죠. 아, 중립 정도로 됐네요. 중립. 여기까지 이틀 전에 여기 있었는데 다시 이제 중립 수준으로, 진짜 말 그대로 중립 수준입니다. 어디로 갈지 잘 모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 눈치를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미국의 부채 시계, debt clock을 보시면 이게 이제 미국의 부채거든요. 미친 듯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네, 미친 듯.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삼십육조 달러가 이제 빚이고 빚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것을 이제 전략적 준비자산 또는 비트코인 같은 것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조금, 어, 한번 그 좀 막아보려는 그런 움직임이, 어, 트럼프에서 나올 수도 있겠는데, 그건 그러니까 지금 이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것들을 포함한 것들을 뭐 섣불리 어떻게 이 제도권에 놓, 놓아서, 어, 적용시키거나 아니면 움직이게 하거나 그렇게 하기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겁니다. 여러 가지 눈치를 봐야 되고 이 전반적인 흐름도 봐야죠. 그냥 처음부터 뭐 집권하자마자 갑자기 리플, 비트코인, 암호화폐 이렇게 하면은 진짜 트럼프는 암호화폐에 미친 사람이다. 돈에 미친 사람이다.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뭐, 어, 저기 무역 협상, 관세 협상이라든지 아니면 기타 여러 등등 또 해결해야, 미국이 또 해결해야 될 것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잘 케어를 하면서 그런 와중에 암호화폐도 분명히 소홀히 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어, 낮방송인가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에스이씨의 위원, 위원, 새 위원장도 정식으로 이제 취임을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상하원 의원, 의회도 잘 만들어지고 구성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어, 공화당 위주로 통일성 있게 그렇게 간다면 정책들도 좋은 것들이 하나하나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 잠시 후에 열 시에 제가 방송을, 라이브 방송을 할 수 있으면 할 테니까요. 네, 구독을 한번 눌러두시면 되겠습니다. 알람이 뜨지 않는 분들이 있다면 뭐 알람이 진짜 저기 실수로 안 갈 수도 있겠죠. 뭐 그럴 수도 있는 것이고, 아니면 그런 경우가 많아요. 유튜브를 여러분이 제 채널 말고 다른 채널들도 막 구독하고 있으면 알람이 제 것만 뜨지 않고 다른 사람들 것도 다 뜰 거 아닙니까? 다른 채널들 것도. 네, 그런 것에 이제 밀려서 여러분이 미처 몰라, 모르는 경우가 아마 많을 거라고 저는, 저는 생각하는데, 근데 아, 어, 라이브가 안 뜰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막 그 지상파 방송 라이브 이렇게 켜, 아니면 뭐 스포츠 같은 거 제가 라이브 같은 거 그 이렇게 알람 설정 해 놓는데 저는 항상 다, 다 뜨더라고요. 저는 불필요한 그 유튜브 채널 구독에 그 이렇게 알림이 뜨게 저는 안 하, 안 하거든요. 그런 부분도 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고맙습니다.